드디어
빨리 펼쳐줘. 나 두 손이 좀 자유로워지고 싶어.
이거면 모든 거에서 해방할 수 있어.
콜라. 이리 와봐.
이게 뭔지 알아?
와, 태야, 이거 콜라 키에 절대 안 보여, 밖에. <laughs> 우리 애기 또 키 작아가지고. 콜라 안에 들어가 봐. <laughs> 콜라? 콜라 엄마 어딨어? 콜라 엄마 어딨어? 고고고고고고. <laughs> 아고고.
끝났다.
아늑한. 태야, 근데 만약에 이 밑으로 나가면 어떡해, 콜라?
아, 그거 작은 걸로 여기가 조금 불안하다 싶으면 여기 작은 걸로 고정.
응. 응. 오. 엄마, 너에게 자유를 주겠어. 돈다! 키야! 나도 이제 자유다!
드디어.
<laughs> 아, 나 너무 힘들었어. 콜라, 넌 도관에 든 쥐다. 아무데도 못 간다. 콜라 어때? 나갈 구멍 없지? 아빠가 짱짱하게 해놨지?
콜라 거야? 콜라 거예요.
아빠한테 빨리 펴달라고 해, 콜라.
잠깐 기다려보자. 보자. 보자. 나와보자.
어? <laughs> 귀여워.
야.
아직 완성 안 됐어.
아, 자기 거 언제 어떻게 알고 일로.
<laughs> 콜라 그거 아직 완성 안 됐다고.
보자. 됐다.
<laughs>
베개를 이렇게 해줄까?
콜라 또 마당 생긴 것 같네. 어? 마당 생겼어? <laughs> 살 튀긴 다음에 양꼬치 양념 소스.
진짜 맛있겠다. 미친 거 아니야? 이제 밥 먹으니까 졸음이 쏟아지지. 밥 먹으니까. 오, 근데 맛있는 냄새 난대.
있어요?
<laughs> 오, 맛있는 냄새. 아니, 밤에 언제 이렇게 비가 왔어? 다 젖었다. 여기 물 고여 있는 거 봐.
맘마 먹자. 여기 여기. 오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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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치. 맘마 먹자.
<laughs>
맘마. 크다. 오치. 난장판이 됐네, 난장판이 됐어.
그니까.
콜라 나왔어?
<laughs>